진짜 군생활 지옥을 맛본다는 저주받은 부대 top 이십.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보충대나 훈련소에서 이른바 저주받은 사단들을 피하기만을 바라던 경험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저주받은 사단이란 최전방에 배치되어 있으며 다른 부대에 비해 군 생활이 힘들다는 소문이 퍼진 부대를 말합니다. 참고로 삼백육 보충대에서는 삼육구 사단만 피하면 군대줄 잘 섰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충대에서 가장 피하고 싶어 하는 빡센 사단 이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십칠 사단 번개부대. 한때 꿈의 십칠 사라 불릴 정도로 느슨한 군기로 유명했으나 제삼 보병사단장 출신과 제팔 기동사단장 출신의 장군이 연달아 사단장으로 보직하면서 굉장히 빡세졌습니다. 정신 차리면 또 훈련 그리고 또 뛰어다닙니다. 문제는 이게 반복되며 어디서 배웠는지 모를 유격체조, 조기기상, 얼차려 문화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십구 위 칠십이 사단 올림픽 부대. 칠십이 사단은 최전방 부대로 북한과 인접한 지역에서 주둔하고 있습니다. 이 부대의 병사들은 이십사 시간 경계 근무를 서야 하며 경계 근무는 언제든지 급박한 상황을 맞이할 수 있는 긴장감을 동반합니다. 칠십이 사단은 산악지형에서의 훈련도 자주 진행합니다. 강도 높은 산악지형 훈련은 병사들에게 체력적으로 큰 부담을 주며 특히 높은 고도에서의 훈련은 산소 부족과 체력 소모를 더욱 가중시킵니다. 사단 특성상 인원이 적고 물자를 관리하기 때문에 허리가 박살나는 인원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자 중에는 피복 장구류도 있지만 골 때리는 몇몇 무기들은 무게 단위가 백 킬로그램를 쉽게 넘어가는데 이 무기들을 올렸다 내렸다 하다 보면 허리 상태가 영 아니게 됩니다. 여담으로 이천십삼 년에 사단 의무 대수색 때 이백이 연대 십삼 대대 막사 일대와 그 앞 연병장에서 푸른 거탑을 촬영하기도 하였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좀 슬픕니다. 국군 막사들이 모두 신형 막사로 바뀌면서 옛 느낌이 나는 건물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라나. 즉 저 당시 그 일대는 건물이고 뭐고 모조리 구식이었다는 겁니다. 십팔 위 오십사 단 강철부대. 이 부대는 실제 전투 상황을 대비한 훈련이 특히 더 자주 진행됩니다. 오십사 단 소속 부대는 동원훈련, 독미참훈련이 많고 제오백일 보병여단이 전담해서 삼월부터 십일월 중반 최종 보충 훈련까지 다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도 유격, 키리졸브, 유에프지 화랑훈련, 공용화기 집체교육 등 온갖 훈련은 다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십사 단은 산악지형을 주요 훈련지로 사용하고 있어서 비탈진 언덕, 거친 지형, 불규칙한 기후 등으로 인해 훈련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십칠 위 이십팔 사단 태풍부대.
이십팔 사단은 평양 방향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대입니다. 경기도 연천 최전방 중서부 전선을 담당하고 있으며 지오피 철책 사단으로 총 네 개 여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악지형과 거친 환경에서 훈련을 자주 진행합니다. 다른 사단 수색대대에 비해 수색 범위가 넓기로 유명한 중서부 전선 디엠지를 담당하고 있으며 그래서 모든 병사, 간부들이 이틀에 한 번 주기로 디엠지 작전을 나갑니다. 이곳 수색대대 출신 간부, 병사들은 국가정보원, 청와대 경호 등 가산점이 부여되고 있다고 하며 실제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국정원 및 청와대 경호부대에 이곳 출신이 다수 포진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곳 부대에서 근무하면 각종 백신 접종 필수이며 의무병이 말라리아 약을 줍니다. 일명 무적태풍 유격장이라 불리는 감악산 유격장도 유명합니다. 십육 위 삼십이 사단 백룡부대. 비록 후방에 있는 사단이지만 충남, 대전권에 있는 주요 군사시설과 주요 정부기관의 방위 및 서해안 경계를 책임진다는 점에서 군사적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이용 나옥의 넓은 작전구역이 문제인데 사단급 훈련이 시작되면 일부 부대의 경우 대전, 세종, 충남 일주 투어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해안경계부대가 문제인데 그나마 해병대, 해군과 업무를 일부 분담 중인 남쪽, 동쪽 지역과 달리 여기는 이 사단 하나가 충청 지역의 모든 해안가를 다 방위해야 돼서 실질적인 부담이 더 큽니다. 군생활 내내 일정 기간 동안 최전방이나 다름없는 해안격오지에 처박혀 해안매복이라는 지옥 같은 작전을 수행하므로 각오를 단단히 하는 게 좋으며 간혹 북한 측에서 버린 치약과 같은 쓰레기가 우연히 해안경계 지역에 떠밀려올 경우 침투 가능성을 두어 수색작전마저 벌이기 때문에 더더욱 힘들게 됩니다. 월광이 없는 취약 시기엔 인근 사단 기동대나 특공여단까지 작전에 참여하고 특히 겨울에는 철수하면서 남은 격오지 부대원들에게 애처로운 눈빛을 남기고 갈 정도라고 합니다. 십오 위 이십삼 사단 철벽부대. 강원도 속초 삼척까지 강원도 동해안의 거의 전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사단입니다. 지오피에서 근무를 서듯이 각 보병연대에서 한 개 대대씩 돌아가면서 여섯 개월 아홉 개월가량 해안경계 근무를 서게 되는데 해안경계에 투입되는 대대 병력들은 밤낮이 바뀌기 때문에 한동안 적응하느라 고생합니다. 근무도 길지만 동해안은 산악지역이 상당히 많아 일부 항구와 해수욕장 근처를 제외하면 작전 투입 시 산과 바다를 넘나들게 되는데 총기탄, 약실탄, 수류탄, 감시장비 등을 합쳐 개인당 십 킬로그램는 기본으로 들게 되며 기총수는 기총에 기총실탄 이백 발 탄통을 들고 투입되며 매일매일 쉬지 않고 이런 무게를 들고 다녀야 합니다.
십사 위 십오 사단 승리부대. 중부전선을 담당하는 최전방 부대로 휴전선 백오십오 마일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대가 주둔하는 강원도 철원군 및 화천군의 산악지형 특성상 산악전 부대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행군은 거의 산을 타는 게 대부분입니다. 또한 산을 중심으로 사단의 거의 모든 부대가 산 중턱 혹은 근처에 퍼져 있기에 산을 오르내리는 상황이 많습니다. 지오피 섹터는 칠 사단의 버금가게 최악입니다. 특히 삼십팔 여단의 남산 해운대 섹터는 전방 전체 지오피 섹터 중 가장 험난한 지역 중 하나로 손꼽히는데 여기 배치되는 보병 특히 신병들은 개고생이 확정입니다. 일단 여름에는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겨울에는 영하 삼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저주받은 기후에 지오피 지역의 거의 모든 섹터가 맥도날드 로고 마냥 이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행군 훈련 및 전술 훈련도 굉장히 많지만 휴가가 강원도 최전방 부대치고 얼마 나오지 않습니다. 십삼 위 일 사단 전진부대. 현재도 경기도 파주에 주둔하고 있으며 주둔 지역은 임진강을 넓게 끼고 있습니다. 덕분에 지리적인 조건은 최전방 사단 가운데서는 가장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일단 휴전선의 서쪽 끝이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담당 지역이 평야와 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고저차가 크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름인데 여름철에는 파주의 유명한 모기와 사투를 벌이며 클로로퀸이라는 아주 독성이 강한 말라리아 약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도 말라리아가 잘 걸리는 지역이다 보니 간간이 말라리아에 걸려서 실려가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라리아의 경우 잠복기간이 여섯 개월 일 년이 넘기도 하는데 전역 후 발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십이 위 삼십사 단 필승부대. 삼십사 단은 단순히 기계화 부대뿐만 아니라 산악지형에서의 훈련도 자주 진행하는 부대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산악지대 전투나 산악훈련은 병사들에게 엄청난 신체적 부담을 안겨줍니다. 높은 고도에서의 훈련은 체력 소모가 극도로 크고 산악지형에서의 훈련은 특히 체력과 정신력이 중요한 훈련입니다. 가파른 언덕을 오르내리거나 험준한 지형을 넘는 훈련을 하면서 병사들은 매일 극한의 체력 소모를 경험하게 됩니다. 삼십사 단은 기계화 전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전차나 장갑차를 이용한 훈련도 빈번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만큼 훈련을 진행하는 동안 중화기 운용을 정확히 익히고 그에 맞는 전술적 훈련도 함께 해야 합니다. 이 훈련은 병사들이 장시간 동안 무거운 장비를 운반하고 장기적인 전투 상황에서 기계화 전술을 정확히 실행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체력 소모를 초래합니다. 십일 위 오 사단 열세부대. 부대의 시설은 열악하기로 소문난 바로 옆 이십팔 사단보다도 열악하며 경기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덜할 것 같지만 사실 정말 춥습니다.
말이 경기도지 바로 옆이 철원입니다. 겨울에 지오피로 휴가 복귀할 경우 부대가 가까워질수록 기온이 뚝뚝 떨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기온 차이가 심한 곳입니다. 사, 오월에 지오피에 있으면 하루에 사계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봄 볕과 함께 아침 먹고 취침했다가 뜨거운 여름 태양 아래에서 작업하고 선선한 가을 바람과 함께 투입했다가 차가운 칼 바람 맞으면서 철수합니다. 십이, 이십사 단 결전부대. 훈련량은 전군에서 톱으로 뽑힐 만큼 토나오게 많습니다. 기계화 부대이다 보니 기동훈련이 중심이며 중대 에이티티, 대대 에이티티 여단, 비씨티 군단 에프티엑스를 전부 전차장갑차 몰고 나가서 뛰어야 합니다. 게다가 종훈장은 비만 오면 진흙탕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비온 후 훈련장으로 가는 상황은 그야말로 지옥입니다. 육군의 핵심 전력이기 때문에 신형 장비가 최우선적으로 배치되며 국방부에서는 전차 장갑차 자주포를 다루는 부대라 멋진 사진을 많이 보여주지만 실제는 기름과 흙먼지에 쩔어 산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행군도 엄청나게 하는 부대입니다. 구이 십이 사단 을지부대. 강원도 인제군 및 양구군 고성군에 위치하고 있으며 십이 사단은 특히 담당 구역의 지형이 험하기로 유명합니다. 과연 북한군이 휴전선을 넘어올 수 있긴 한지 의심이 갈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설이 아무리 싫다 해도 시월 중순부터 이듬해 삼월 초까지는 이틀에 한 번꼴로 제설을 해야 합니다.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내리는 그 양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폭설이 내리기 시작하면 제 아무리 취침 중이라 하더라도 부대원 전원 기상 후 상황병을 제외한 전원이 밤새 제설 작업에 참여해야 합니다. 살기 위한 눈과의 사투. 눈이 내리고 있을 때 눈을 싹 밀고 돌아서면 그새 또 눈이 쌓여 그대로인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십이 사단 어느 지역에는 식목일에도 적설량 삼십 센티미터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팔이칠 사단 칠성부대. 휴전 이후부터 현재까지 중동부 지오피를 담당하고 있으며 지오피 작전 환경은 이십일 사단과 함께 국내에서 손꼽히는 험지로 이루어진 환경입니다. 특이하게도 예하 보병 연대들 숫자가 전군 중 유일하게 한 자릿수 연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연대는 자대 전입부터 전역할 때까지 자잘한 것을 싹 다 합쳐 이십여 개 이상의 훈련을 뛰게 되며 오 연대는 군견도 낙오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M자형으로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반복되는 섹터는 그야말로 지옥입니다. 팔 연대는 신이 버린 땅이라고 불리는데 휴전선 백오십오 마일 중에 최고로 험준하고 가파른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연대입니다. 사단 내에서는 우스갯소리로 전생에 일곱 가지 죄를 지으면 칠 사단으로 오고 여기에 엄청나게 악질적인 죄 하나를 더 저지르면 파련대로 가게 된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칠 위 구사단 백마부대. 대한민국의 유명한 메이커 사단 중 하나이며 호국훈련이나 케이씨티씨 훈련 등이 연례행사로 둘 중 하나는 꼭 있고 그 외 각종 훈련들을 군생활 내내 즐길 수 있습니다. 유월, 팔월, 십이월 빼고 매달이라고 보면 됩니다. 국방부에서 조사했다는 부대별 훈련량. 많은 특수부대들 가운데 구사단 이십팔 연대 이름이 삼 위에 당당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참고로 일, 이 위에 있는 부대는 특수전사령부와 일해병사단 수색대대였습니다. 물론 훈련 강도로는 특수부대에 미치지 못하지만 훈련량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인지 케이씨티씨에서 최초로 삼참호까지 돌파했던 것도 바로 백마부대입니다. 육 위 팔 사단 오뚜기 부대. 전방 예비사단으로 강력한 타격력을 자랑하는 아홉 개의 메이커 사단 중 하나입니다. 육군에서 가장 행군을 많이 혹은 길게 하는 부대라고 하며 달에서 지구를 보면 만리장성과 함께 팔 사단이 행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농담도 있었습니다. 기계화 보병사단으로 재편되었기 때문에 행군은 옛날 얘기라고 하지만 아직도 행군을 많이 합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백 킬로미터 행군은 사라졌고 행군은 전차, 포병대대 기준으로 진지공사, 혹한기 유격 위주로 하지만 연간 필수 행군거리인 이백 킬로미터를 채우기 위해 행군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는 계속 실시하고 있으며 혹한기에는 기동 위주의 훈련이기 때문에 훈련이 끝난 후 날 잡아서 따로 합니다. 오 위 이십이 사단 율곡부대. 이십이 사단은 강원도 고성부터 속초까지의 해안선을 담당하고 있는 부대이며 대한민국 실효 지배 영역의 최북단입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더욱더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 상태가 상존하는 곳입니다. 강원도에 있는 부대답게 지형이 결코 만만한 수준이 아니며 제오십오 보병여단의 경우 지형의 고저차가 굉장히 심하고 해당 지오피에는 천국의 계단으로 불리는 섹터가 있을 만큼 옆 동네 못지않은 근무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그만큼 훈련 강도가 강하고 경계 근무도 더욱 엄격합니다. 말 그대로 해안선의 지옥이라고 불릴 정도로 경계 근무도 빡셉니다. 해안선 근무는 다른 부대에서 경험할 수 없는 특수한 환경에서 이루어집니다. 해안경계 근무는 날씨와 관계없이 이십사 시간 순찰과 감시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군인들은 밤낮이 뒤바뀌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십이 사단 훈련은 전방 부대 중 가장 강도 높은 훈련으로 악명 높습니다. 해안 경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산악훈련과 기초체력훈련입니다. 이 부대에서는 산악훈련이 정말 많습니다. 오르내리는 훈련 코스가 계속 반복되며 이 훈련은 보병사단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은 훈련으로 평가받습니다. 또한 해안 근처에는 벌레와 습기가 가득해서 생활하기가 더 힘듭니다.
만약 이십이 사단에 배치된다면 그만큼 철저한 준비와 각오가 필요합니다. 육군에서 가장 힘든 부대 중 하나라는 소문이 사실인 이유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 위 삼 사단 백골부대. 주로 철원에 위치하여 최전방 지오피를 지키는 철책사단입니다. 아무래도 별명도 그렇고 부대 이미지가 상당히 험악해서인지 빡센 부대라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보충대나 훈련소에서 자대를 통보받을 때 삼 사단 소리를 듣게 되면 주위에서 박수를 쳐주기도 할 정도입니다. 영내 부조리나 악습 역시 알게 모르게 남아있으며 심한 곳의 경우 부대가 포대 단위로 독립되어 있어 열악한 환경과 외딴 산속의 당직사관이나 기타 관리 간부만 출근하여 동부의 천국병사의 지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부터 지오피 근무를 한 개 대대가 고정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전방연대 예비대대들의 훈련량이 폭증해 지옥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삼 위 이십일 사단 백두산 부대. 백두산 부대라는 별명이 있는데 이십일 사단에서 복무기간을 거치고 나오면 삽과 낫이 자신의 일부가 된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입니다. 작계 지역 대부분이 험준한 산악지대이며 전방 사단 중 가장 길고 넓은 섹터의 철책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오피 작전 환경은 칠 사단과 더불어 최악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전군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대대 주둔지, 중대 주둔지가 전부 이십일 사단 소속입니다. 또한 이십일 사단은 삼 군단 소속 사단 중 복무 여건이 가장 안 좋기로 유명하며 오죽하면 육군훈련소에서 퇴소를 앞둔 훈련병들한테 부대 소개하면서 너희는 절대 이 부대 걸리지 마라고 이를 갈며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초여름인 유월에는 새벽에 야간 근무 나가면 영상 오십까지 떨어져 야상을 입고 근무를 서지만 한낮에는 영상 삼십오 시까지 올라가는 무서운 부대입니다. 그리고 지오피 기준 시월 말에서 오월 초까지 눈이 내립니다. 이 위 십일 사단 화랑부대. 서부전선의 제삼 야 정군사령부에서 제칠 군단이 담당하는 역할을 동부전선에서는 십일 사단이 담당한다고 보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일 사단을 젓가락 부대라고 부르는데 이유는 물론 십일이라는 숫자에 있겠지만 십일 사단에 떨어지면 너무 고생해서 젓가락처럼 빼빼 마른다고 붙여진 별칭입니다. 기계화 보병사단으로 바뀌었다고 훈련까지 줄어든 것은 아니어서 여전히 여러가지 훈련이 매우 많습니다. 일군 사령부 직속 예비사단이었기에 강원도 전역을 상대로 대항군도 하고 여러 훈련들로 인해 팔 사단과 더불어 연간 훈련 계획표상 훈련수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육군 사단입니다. 일 위 육 사단 청성부대. 여기 들어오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육사단은 제십오 보병사단과 더불어 육이오 전쟁 이전에 창설된 육군 사단들 중 연합작전을 제외한 단일 작전에서 패배한 기록이 없는 유일무이한 사단입니다. 육사단 십구 연대는 신병교육대 운영과 일 년에 백오십 일은 밖에서 훈련 뛰느라 정신없습니다. 또한 혹한의 대명사로 통하는 철원 지역답게 무지막지하게 춥습니다. 살을 에는 추위가 무엇인지 몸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춥습니다. 실제 기온이 영하 이십, 삼십일 대 체감 온도가 영하 사십오 도까지도 내려갑니다. 그렇다고 여름에 시원할 거란 생각은 오산입니다. 여름철 초소 내부 온도가 삼십 도 후반을 찍기도 합니다. 철원 시내 주변에서 철원 쿨프프 육십육이라고 써있는 홍보 문구를 가끔 볼 수 있는데 이건 영교차가 육십육 도라는 의미입니다. 혹한기와 혹서기의 체감 영교차는 거진 팔십 도에 육박하며 이곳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철원은 여름, 한여름, 겨울 빙하기 사계절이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이게 마냥 농담으로 웃어넘길 수준이 아닙니다. 군생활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갈린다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오늘 소개한 부대들 중 혹시 여러분이 있었던 곳도 있었나요? 물론 힘든 부대는 있어도 편한 군대는 없다는 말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고생한 군 장병 모두가 자랑스럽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땀을 흘리고 누군가는 밤새 경계 근무를 서고 있겠죠. 이 랭킹이 전부는 아닙니다. 군 생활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경험이니까요. 여러분이 겪었던 가장 힘든 부대는 어디였나요? 댓글로 당신만의 지옥 부대를 알려주세요.